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광주 CBS와 예람워십이 함께하는 찬양 콘서트 2025 예람 투어 in 광주가 2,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예람 투어 in 광주는 특히 예배 시작 1시간 전부터 인근 광주를 비롯한 목포와 순천, 전주는 물론 부산과 울산, 경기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다양한 세대, 특히 10대에서 30대 젊은이들이 함께 모여 찬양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예배가 시작되자 박혜진 찬양 인도자의 인도에 따라 나의 하나님 선한 능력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등의 찬양으로 은혜와 감동을 전했고, 특별히 대중적으로도 유명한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를 불러 위로와 희망을 나눴습니다. 설교를 맡은 예람워십 대표 전영 목사는 80대 나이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한 갈렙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신다며 믿음으로 도전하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예배를 이끈 예람워십 찬양팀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란 곡이 최근 유튜브 인기음악 17위, 카카오 프로필 뮤직 3위를 차지하며 CCM을 넘어 일반인들에게도 주목받는 찬양팀입니다. 예장합동 전남노회 교역자회가 48회기 정기총회를 열고 광주 열린교회 박병주 목사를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박병주 목사는 취임 소감에서 즐겁고 재밌는 교역자회가 되기 위해 열심을 다해 섬기겠다며 회원들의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저희들은 내가지 않고요. 1박 2일로 노회원들 부부동반 다 초청을 할 겁니다. 초청을 해서 이번 대회 우리 교역자회가 제일 재미있고 즐거운 교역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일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신임원은 부회장의 제자들교회 모종훈 목사, 총무의 도암중앙교회 김용록 목사, 서기의 맑은숲 샘물교회 최영신 목사 등이 선출됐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어린이전도협회 광주지회가 어린이 대잔치를 개최했습니다. 대잔치에는 20여 종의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돼 바람개비, 레고, 고래피리, 연, 에어로켓 만들기 등 어린이가 직접 만들고 가져가는 프로그램과 페이스 페인팅, 농구, 과녁 맞추기 등 어린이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광주지회장 신덕재 목사는 어린이 대잔치는 복음을 들려주고 교회와 연결시켜주는 전도축제다며 어린아이 때 예수님을 만나 평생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린아이 때 예수님 만나야 이 복음이 끝까지 가고 또 영원토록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가장 듣기 좋은 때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 어린이 대잔치가 우리 전국에서 열려졌으면 좋겠고, 또 어린아이 때 꼭 예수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광주지회는 지난 2017년 1회 어린이 대잔치를 시작으로 해마다 봄과 가을 두 차례에 걸쳐 어린이 대잔치를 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나주에 이어 24일에는 영광에서 열 계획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목포노회가 교회여 다시 생명을 살리고 평화를 노래하자란 주제로 127회 정기회를 개최하고 목포 산정교회 한해식 목사를 신임 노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한해식 목사는 취임 소감에서 아름답고 건강한 노회를 성실하게 잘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 노회가 얼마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회인지 많이 경험해 왔었습니다. 그 모든 것에 흠이 되지 않도록 낮은 자세로 뒤따라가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섬기듯 또 노회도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들은 부노회장에 주내 희망교회 정우현 목사와 용당 장로교회 손보성 장로, 서계 검김교회 윤영훈 목사 등을 신임원으로 선출했습니다. 목포 새순교회가 안수집사 권사임직과 명예권사 추대, 장로 권사 은퇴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전노회장 박승호 목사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이란 제목의 설교를 통해 초대교회 일곱 집사처럼 기도로 무장하고 성령이 충만해 교회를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가는 일꾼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임직식은 명재호 담임 목사의 임직자 소개와 임직자, 교우들의 서약 후 5명의 집사 안수와 5명의 권사 취임, 8명의 명예권사 추대식이 진행됐습니다. 또 장로와 권사 은퇴식도 진행돼 그들의 수고를 위로하는 시간도 진행됐습니다. 목포 유달 제1교회는 설립 40주년을 맞아 김영우 담임 목사 취임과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여수중앙교회 박원근 원로 목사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란 설교를 통해 주님을 사랑한다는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헌신하는 사명을 잘 완수하는 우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장 목포노회장 한해식 목사의 집례로 진행된 취임식에서 유달 제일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한 김주영 목사는 지역사회와 열방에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유달 제일교회가 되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유달제일교회가 우리 하나님의 교회로 이 지역사회와 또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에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달 제일교회는 또 12명의 권사임직과 은퇴 예식도 진행했습니다. 목포 남부교회가 창립 80주년을 맞아 장로장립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한승강 담임 목사의 인도로 드려진 감사예배에서 기장 전남노회 전 노회장 심혜성 목사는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란 설교를 통해 장로의 직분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가는 특별한 직분이다며 교회와 성도를 위해 헌신으로 섬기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유달 제일교회는 임직자 소개와 서약에 이어 이성원, 황선일 씨의 장로 임직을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